안녕하세요. 역노화 프로젝트 첫 번째 영상입니다. 노화는 멈추고 되돌릴 수 있다. 노화의 종말 저자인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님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저희 역노화 프로젝트는 이 노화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들을 실제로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들만 가장 쉽게 공유하기 위한 채널입니다. 역노화의 방법을 담은 영상들을 한 개씩 업로드해서 공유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왜 역노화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우측에 보이는 대학 중에 하나를 졸업을 해서요. 운 좋게 정말 좋은 회사에 입사를 했습니다. 이게 작년 급여 명세서인데 제가 8,700만 원 정도를 벌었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급여를 받으면서 제 또래에 비해서 남부럽지 않게 부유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좋은 면이 있으면 언제나 단점도 있잖아요. 직종의 특성상 정말 음주가 잦았고 또 치킨, 햄버거, 피자, 삼겹살, 곱창 같은 좋지 않은 음식들을 거의 매일 먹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한 4년 정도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몸과 마음이 썩어가더라고요. 일단 외모적으로도 제가 30대 초반인데 5살 이상 더 많아 보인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고, 건강검진을 하면 모든 지표가 정상범주에 벗어나게 되었고요. 몸무게도 95kg 쪘고 마음도 되게 우울하고 좀 활력이 없고 그런 상황들이 오랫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현타가 오더라고요. 인생에 있어서 현타가 와서 나는 왜 살까? 나한테 중요한 가치는 무엇일까? 내가 이 회사를 왜 다니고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느낀 답은 아프지 않고 젊고 건강한 몸으로 오랫동안 살고 싶다. 그게 가장 나한테는 가치 있고 의미가 있을 것 같다 라는 결론을 내렸고, 그때 이제 그 결론을 내리고 바로 퇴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현재 다니는 회사에서는 내 건강을 비용으로 내면서 큰 돈을 벌었기 때문에 이거를 병행하기는 어렵다는 판단이 섰고 퇴사를 하였고요. 저는 젊은 상태를 다시 유지하고 싶었고 그 상태로 오랜 기간을 건강하게 살고 싶었기 때문에 노화와 관련된 책과 논문들을 정말 많이 읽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과학적으로 검증된 임상실험 데이터들이 있는 정보들을 많이 찾았고 그것들을 제 몸에 하나하나 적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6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첫 번째는 제 건강 지표들, 혈당, 혈압, 심장 박동수, 몸무게 이런 것들이 다 정상 범주로 다시 돌아왔고요. 또 하루 종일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되게 에너지가 넘치고 피곤하지 않고 기분도 안정적으로 좋은 상태를 유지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외적으로 제가 기존에는 좀 또래보다 나이가 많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6개월 만에 또래 아니면 더 젊어 보인다 이런 피드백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아, 실제로 노화가 되돌릴 수 있는 거고 내가 그걸 체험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좀 확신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것들을 저 혼자 느끼고 알고 저 혼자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들만 그리고 실제 논문 기반의 데이터와 실제 제가 적용한 경험들을 하나하나 공유를 해드림으로써 여러분들과 같이 역노화, 다시 젊어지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정말 좋은 정보들, 그리고 제가 실제로 경험해서 체험을 했던 것들을 엑기스를 정말 가장 쉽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